연금술사 산티아고의 여정. 소년 산티아고는 양치기 소년이었지만 언제나 꿈을 꾸었습니다. 그 꿈은 숨겨진 보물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어디에 있을까? 이 보물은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산티아고는 꿈을 따라 길을 떠났습니다. 그는 사람들을 만나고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자신의 길을 찾았습니다.
이 길은 쉽지 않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을 거야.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여정 중 산티아고는 현자를 만났습니다. 그는 산티아고에게 중요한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진정한 보물은 네가 찾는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면에 있는 것이란다.
산티아고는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꿈을 이루기 위해 내면의 성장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제 알겠어. 진정한 보물은 내 안에 있어. 나는 꿈을 이룰 수 있어.
산티아고는 마침내 자신의 꿈을 이루고 숨겨진 보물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얻은 진정한 보물은 그의 내면의 성장과 깨달음이었습니다.
나는 해냈어. 내 꿈을 이루었어. 그리고 내 안에 보물을 발견했어.
연금술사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며 내면의 성장을 통해 진정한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는 희망을 줍니다.